없는 거예요. 많지가 않아. 다 돈 들어간 일이라고요. 그럼 시골에는 많이 있겠어요, 당연히. 더 부족하겠죠. 이런 영역은 부족하다. 노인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 특히 방문양은 어마어마하게 많지만 지금 이제 주간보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났고 저희 지역은 최근에 주간보가 대규모가 세 군데가 들어와가지고 경쟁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네, 그 원장님들께서 아 이건 뭐 원래 경쟁을 하고 있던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이 명품 옷을 보셔서 정원 54명 이상이 돼야 자기의 품위를 유지할 수 있다 하셔가지고 최근에 난리가 났어요. 지역사회가 지금. 왜냐면 나는 몰랐는데 다른 선생님들 그런 거예요. 원장님 차 외제차인 거는 놔두면 되고 신발이 발매기시한 그런 게인데 수백만 원짜리 신발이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 입장에서는 내가 품위 있는 생활을 해야 돼. 그러면 정원이 이렇게 돼가 버린 거예요. 어찌됐든 현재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건이 좋지 않아. 이 분야와 관련해서. 그런 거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1차 의료기관 설립. 예. 그러면 당연히 뭐 정기적으로 방문의료, 병원에만 오는 게 아니라 집에 가서 이제 방문의료를 한다거나 또는 뭐 여기 제가 적어놓지 않았습니다. 시골에는 워낙 만들기 어려워가지고 재택의료센터 만든다. 뭐 우리 흔히 마을 주치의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을 시골에서 찾기가 너무 어렵죠, 현실적으로. 그리고 그래서 현실은 되게 농촌을 기준으로 하면 다 소재지에 그나마 있고 있어도 그 다음에 이런 것들 대규모 법인들 중심으로 전반적으로 인프라를 확보한 상태이기도 하고 의사는 패스했어요. <laughs> 제가 최근에 의사를 많이 만났는데 의사들의 프라이드가 이 권위가 검사 빰치더라고요. 네. 검사 아무것도 아니고 의사는 이 정도인데. <laughs> 네. 장난 아닙니다. 이게 부정적으로 본 거 아니에요. 열심히 해서 고생해서 있잖아요. 당연히 프라이드 가질 수 있죠. 그러다 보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무 관심이 덜 거의 대부분. 네, 그래서 제가 의료사역 만들고 싶어가지고 찾아갔었는데 아주 의료사역에 대해서 부정적이었던 건 아주 문제고, 아니 나 혼자 잘 보고 잘 먹고 살 수 있다고, 그리고 환자 잘 보고 더 친절하게 할 수 있다고 내가 하면 애인이 뭐라고 협동해서 한다 그러냐고. 혼자 잘할 수 있는 거를 이러면서 제가 한번 말도 못 뻔했어요. 말만 하면 알고도 모르면서 자꾸 나이대가 동갑이거든요 그분이. 근데 아무튼 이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특히 시골 단위에서 농촌 군 단위에서 의사를 찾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뉴스 다 보셨죠? 보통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현재 어려운 상황이에요. 최근에는 농촌 군 단위 구인난이 심각합니다. 오히려 사회복지사는 찾기가 쉽고 나머지 영역은 찾을 수가 없어요. 아무튼 모든 것이 갖춰지지 않아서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탈시설 지역사회 기반이 가능하냐, 어느 면에서 가능할까? 최근에 이제 정책사업 저희처럼 대출 한 10억 받아서 하면 스트레스가 죽습니다. 하지 마시고 대출 경험 있으시잖아요. 없습니다. 없으세요? <laughs> 네, 대출 받지 마시고 제가 이제 정책사업 받은 사람은 이제 정책사업에 이런 것들 하라고 많이 만들어 놨어요. 장님이 안 하신 것 뿐이지. 그래서 최근에 조금씩 늘어나고 있거든요. 정책사업 받아가지고 예를 들면 농림부 사업 받아, 도시재생 사업 받아가지고 주간보호센터를 만드는 거예요. 노인복지센터를 만들어요. 주민들 어떻게 주민자치, 예를 들어 지역공동체가 오랫동안 수기하고 합의해가지고 공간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주민자치회가 직접 운영하기도 하고 주민자치회가 별도의 실행조직 법인을 만들어가지고 위탁 운영을 시키기도 하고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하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종시에도 있더만 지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체적으로 주민들이 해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있는데 사실은 국가가 조금만 마음먹으면 할 수 있어요. 그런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정책 사업으로. 근데 현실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당장 탈시설 지역사회 기반 요게 당장 이루어지기는 특히 어렵다. 동지역에서는 쉽지 않은 상황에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이제 사회서비스 전달체계 혁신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이 구조를 깨고 연계 통합으로 생애 주기별로 평가하겠다라고 하는 거고, 자, 제가 한번 쭉 정리 한번 해봤어요. 자, 노인장기요양 서비스의 대표 법인들을 전부 보입니다. 대표 법인들은 하나만 있지는 않아요. 노인 맞돌 서비스는 저거고, 노인자리 저거고, 이건 이거, 이건 이거. 자, 법이 달라요. 재원도 좀 다르고요. 재임관도 다 다르고, 자, 보건복지 부서도 좀 다 다릅니다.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 각 기관별로 제공하는 서비스는 각각 정해져 있어요. 근데 재원도 다르고 담당하는 부서도 다르다 보니까 이분들이 만나서 연계하고 통합하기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당장 할 일도 많다고요. 많은데 이런 거에 신경을 써? 더군다나 나 담당 부서도 아닌데? 이런 거예요. 그래서 영광은 지금 최근에 모델이라, 영광형 통합돌봄 해가지고 모델이라 해가지고 이 또라이 같은 통합돌봄 팀장이 있어가지고 미친 듯이 뛰고 있거든요. 이 사람 때문에 된 거예요. <laughs> 이 사람 때문에. 네. 나머지 공무원들은 어쨌든 미쳤어, 미쳐. 또 삐리 말하네요. 네. 다 못하게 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영광은 기술 지원형이라고 선정된 곳이라 예산이 없어요. 그러니까 팀장이 막 혼자 돌아다니면서 조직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네. 근데 그 통합돌봄 팀장 어디에 존재하냐? 저희는 복지 관련 두 개의 부서가 있다면 가정행복과라는 데가 있고 사회복지과가 있는데 이 통합돌봄은 사회복지과에 있어요. 그럼 아까 말씀드린 이런 사회서비스는 다 어디에 존재하냐? 가정행복과에 있어요.
그러니까 가정행복과에 관련 노인 사회서비스는 다 존재하고 있는데 그거와 관련 없는 사회복지과에서 통합돌봄팀장이 이걸 하고 있으니 이쪽 가정행복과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왜 이렇게 간다냐, 돈도 없는데. 예, 과장도 하지 마라. 예. 그 다음 기존의 사회복지, 사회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들, 기관장들이나 센터장들은 어쩌겠어요? 자기는 어디와 관련돼 있어요? 가정행복과 관련이 있거든요. 근데 사회복지과에서 막 돌아다니면서 오라가네? 회의하자고? 바빠 죽겠는데? 그러니까 올까 안 올까요? 안 와요. 당연히 안 가죠. 다 나쁘다고 볼 수가 없어요, 또 이게. 봉사해야 되기 때문에 헌신하기가 시작해가지고. 예, 자기들 일 많아 죽겠는데. 현재는 이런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사회선별 체계 혁신, 이제 이런 상황이고, 자, 노인장기요양 서비스 전달체계가 이제 대략 이렇게 그림을 그리거든요. 다 안 보고 몇 가지만 보면, 보통 신청은 예를 들어서 치매나 뇌질환으로 스스로 일상생활을 없다고 판단이 돼. 그럼 노인이 직접 신청이 어려우니까 보통 보호자가 하거든요. 어르신 이름으로. 근데 현장에서는 주로 당연히 어디서 주로 신청하겠어요? 이 사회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이 이미 지역사회에 싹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 놓여 있다고 판단되면 긍정적으로 볼 때는 당연히 돌봄 공백 상태에 놓여 있기 때문에 당연히 연계해줘요. 그러면 신청을 보통 교육도 시켜주고 정보도 제공해주고 신청하게 하죠. 현장에서는 주로 어디에 중심으로 이루어지겠어요? 보호자와 신청 기관이 중심돼서 신청하는 거예요. 어디에? 건보에, 장기요양센터에. 자, 등급 판정은 당연히 어떻게 했어요? 의사나 복지 전문가나 건보 직원이나 공무원들이 참여해서 이분이 대상을 선정하는 거예요. 자, 왜 이 얘기가 뒤에 나옵니다. 왜 이 얘기를 하는지. 이렇게 하면 어떻게든 이해됐죠? 자, 대표적 서비스가 노인 맞벌이에요. 이것도 수천억짜리 사업이죠. 전체로 보면, 크기로 보면. 자, 신청자는 보통 이용자나 보호자가 읍면동 사무소에 신청합니다. 읍면동이에요. 근데 읍면동 별거 없어요. 신청하면 어디에 연계해요? 이걸 제공해주는 저희 지역은 영광군의 사회복지법인 산하에 있는 노인 맞춤 돌봄센터에 연락하는 거예요. 연결만 시켜줘, 공무원은. 이런 게 있다고 하면, 그러면 그 센터에서 나와가지고 사회복지사가 조사해가지고 서비스 계획 세워가지고 생활지원사 가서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되면 현장에서는 다 기관 중심으로 다 이루어지고 있는 거고, 여기에 읍면동이 연결되어 있거나 단순하게, 또는 이제 건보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그 장기요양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죠. 자, 세 번째 지역사회보장협의체입니다. 노무현 정부 때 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라는 법이 만들어졌어요. 아주 좋습니다. 이거 보면. 사실은 20년 전에 지역사회 통합돌봄이 됐어야 돼요. 준에서 거의.
근데 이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법으로 만들어졌지만 형해화가 됐죠. 특히 시골은 심합니다. 도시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열심히 관리한 지역이 있어요. 공무원도 있고 지자체 사회복지사도 있고 주민도 있고. 근데 시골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형해화돼서 그냥 형식적으로 운영이 돼요. 공기부여. 시군구 지사협은 저도 이제 그게 실무협의체 부위원장 가고 대표협의체도 했으니까 가보면 그냥 앉았다 옵니다. 다 알아서 정리해 갖고 와요. 자, 이렇게 합니다. 예. 물론 이제 실무협의체에서 위기가정 선정할 때는 저도 이제 거기 참여했기 때문에 그때는 위기가정 참여한 사람들은 다 전문가들 왔을 거 아니에요. 거기서 이제 구체적 얘기는 나눕니다만 그 내부에도 협의가 안 돼가지고 왜냐하면 위기가정을 담당하는 거 아까 봤죠. 사회복지과에 있는데 그 관련된 서비스 제공하는 것은 다 가정행복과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가정행복하고 사회복지하고 협업이 안 돼요. 시골이 이렇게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작동이 잘 안 되는, 잘 안 돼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대부분 다 읍면 단위로 내려올수록 그게 사회단체장들이 형식적으로 면장이랑 다 연락해, 사회복지 방법팀장 연락해가지고 이번에 2년 다 차가지고요, 연장 좀 해주십시오. 신청서 내주시면 돼요. 안 한다 하면 뭐 이장 단장, 반범대장, 뭐 생활기사 회장, 여성 후용사단장 연락해가지고 이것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좀 올라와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주민들이 관심이 없어. 있는지도 몰라. 물론 가면 홍보식으로 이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지역사회 보장치가 이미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형식적으로 되다 보니 결국 주민들 관심이 멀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역사회 보장협의체가 제가 적극적으로 가입하라고 했더니 기억나신가요? 들으신 분들은? 들어가야 돼요, 위원으로. 조금 더 나아졌거든요, 분위기는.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갑니다. 여기 들어가면 어떤 정보는 얻을 수 있고 신뢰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돼요. 지역사회하고 적극적으로 교류해야 되거든요. 근데 읍면 단위에서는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공무원들 오고 지역의 핵심 리더들 모이는 곳은 뭐 민간협의체는 지역사회 보장협의체밖에 없기 때문에 실제 법에 의해서 보장되는 것은 지역사회협의체 위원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연말에 2년마다 공모하니까 신청서 내고 하세요. 요즘 위원들이 한 10년씩 해보니까 귀찮아가지고 이제 그만 좀 안 하게라 우리 보고 이런 상황이에요. 저희 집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그 작업을 계속 해가지고 관심 있는 지역사회 리더가 들어와가지고 바뀌어가고 있어요. 이 작업 엄청 오랫동안 했거든요. 면장하고 싸우고. 어쨌든 그래서 이게 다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분절되어 있죠. 다 칸막이에요. 서로 관심이 없어요. 이런 얘기면 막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라고요? 이용자 중심으로 서비스 연계해서 통합하라 그 말입니다. 아까 그런 이유 때문에 다 그 다음에 자, 이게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 운영 체계예요. 이렇게. 그럼 보시면 자, 읍면동 단위에 신청을 해, 대상자가. 그러면 기본적인 거 고난의 사례가 아니면 예를 들어서 서비스 의뢰하고 고난의 사례도 지역회의나 이런 데 얘기해가지고 그 논의하고 정부가 붙어줘가지고 뭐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죠.